배우 김지영 씨가 십구 일 세상을 떠났다. 평생을 연기자로 살아 한국영상자료원 기록만으로도 출연 영화가 이백 편이지만 늘 조연으로만 기억되는 배우, 팔도 사투리 연기에서 독보적인 경지를 선보인 배우, 김수용 감독과 임권택 감독의 말투를 가장 잘 흉내냈다는 배우, 만년에야 그 진가를 조금씩 알리기 시작한 배우 김지영이 폐암으로 세상을 떠났다고 한다. 유족의 전언에 따르면 그는 지난 이 년간 폐암을 앓으면서 연기를 계속했지만 결국 급성 폐렴으로 쓰러졌고 다시 일어나지 못했다. 천구백오십오 년 김승호의 극단 대중극회의 무대에서 시작한 연기자의 삶이 무려 육십이 년이다. 함경도 청진에서 태어나 인천에 자란 고인은 연극 무대를 거쳐 천구백육십 년 상속자로 영화계에 데뷔했다. 김지영은 결혼과 함께 연기를 떠났으나 병든 남편과 아이들을 위하여 다시 연기에 뛰어들어야 했다. 옷 한 벌로 버티면서 가게를 꾸리다 보니 조연이 들어와도 단역을 맡아야 할 만큼 고단한 삶이었다. 천구백팔십 년대에 영화를 하다가 드라마로 옮겼는데 방송의 텃세가 심했다. 수사반장부터 드라마를 시작했는데 대사가 정확하다고 피디, 피디들이 많이 써줬는데 분장실을 못쓰게 해서 매번 세트 한 구석에서 화장할 정도였다. 거기서 살아남기 위해 방송이 끝나면 모니터를 해가면서 칼을 갈고 배웠다. 공채 탤런트와 다른 연기의 영역을 개척하기 위해서 김지영이 선택한 것이 사투리였다. 인천에서 자란 그가 팔도 사투리를 자유자재로 구사할 수 있게 된 것은 치열한 노력과 연습의 결과였다. 김지영은 천구백구십 년대 이후에 브라운관과 스크린을 오가며 숱한 작품에서 폭넓은 연기를 펼친다. 그러나 늘 단역과 조연에 그쳤던 그는 노년에 비로소 자신의 진가를 알리기 시작했다. 그는 비로소 주어진 배역과 한 몸이 되는 살아있는 연기의 기품을 보여주게 된 것이었다. 그에게는 변변한 수상 경력조차 없다. 그것은 그의 연기의 문제가 아니라 그가 최소한의 비중을 지닌 배역을 맡은 적이 없기 때문이다. 천구백구십 년대 이전까지 성격 배우라는 이름으로만 평가받은 노회한 연기력의 배우들이 명품 조연으로 신스틸러, 씬스틸러, 란 이름으로 거듭나는 기회가 그에게는 이루지 못했다. 역량에 걸맞은 배역으로 그의 필모그래피를 추가하지 못한 것은 전적으로 우리 영화계의 손실이다. 나는 영화 파이란, 백란, 페일런, 이천일에서 만난 김지영을 매우 인상 깊게 기억하고 있다. 파이란의 장례를 치르기 위해 그녀가 의탁해온 바닷가 세탁소를 찾아온 건달 최민식을 타박하던 여주인 역의 김지영은 이 영화에서 위태롭게 지탱해오던 슬픔의 둑을 무너뜨리는 역할을 했다. 어떻게 인자 오나, 야가 얼마나 기다렸는데 인자사 와. 사람이 어떻게 기를 수 있는 기야. 김지영의 저서 장밋빛 인생에는 절절한 가족사가 그대로 담겨있다.
육 점 이오 한국전쟁 당시 가족을 버리고 떠난 그녀의 아버지, 갖은 고생만 하다 돌아가신 어머니, 술에 절어 요절하고만 남편의 이야기가 쓰였다. 그녀는 그토록 원망하던 아버지와 남편을 종교를 가지며 하느님을 만나 비로소 용서했다고 고백했다. 이를 두고 그녀는 하느님은 내 잘못을 모두 용서해 주셨는데 내가 용서 못할 사람이 누구겠느냐라고 전했다. 술에 절어 폐인이 된 김지영의 남편은 아내의 간호 덕에 십이 년 만에 건강을 찾았지만 곧 다시 술을 입에 대기 시작하며 결국 젊은 나이에 숨지고 말았다. 이를 두고 김지영은 통곡과 절규가 한꺼번에 터져 나왔다. 여보쇼. 야, 이 인간아. 잘 살아보자고 만나서는 평생 고생만 시키더니 얼굴도 안 보고 가냐, 못된 인간아. 이날 이때까지 옷 한 벌 제대로 못 해주더니 처음으로 입혀준다는 옷이 그래 겨우 소복이냐. 그리고 그는 일남 삼녀를 기르기 위해 자신의 삶을 소진해야 했다. 마지막까지 그는 폐암 투병 사실을 숨기고 연기를 하느라 힘들어했다고 한다. 같은 여자로서는 자식만 바라보고 사는 삶이 안타까웠으나 한 인간으로서 엄마를 너무나 존경했다. 우리 엄마지만 정말 누구보다 열심히 사신 분이었다. 물은 모든 어머니는 자식들의 이런 헌사를 받아 마땅하다. 배우 김지영은 더 말할 게 없다. 평생을 조연으로 타인의 삶을 그려냈지만 그걸 기쁨으로 여기고 의연하게 살았던 이 배우를 우리 영화계는, 한국 사회는 어떻게 배웅하게 될까. 위대한 배우 김지영 선생의 영면을 빈다.